2025년 9월 24일 전북 기상 전망 및 10일간 예보. 오늘의 기상개황. 9월 24일 수요일. 오늘 아침은 전국이 선선하게 출발했습니다. 서울은 아침 최저기온 18도로 쾌적했고, 춘천은 15도까지 내려가 초가을의 서늘한 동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강릉은 17도, 대전 17도, 광주 18도, 대구 18도, 부산 20도, 제주는 21도로 지역별로 차이를 보였습니다. 낮 동안은 하늘이 대체로 맑았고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기온이 크게 올랐습니다. 서울 28도, 대전 29도, 광주 29도, 대구 30도, 부산 28도, 제주는 28도로 평년보다 1, 2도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오늘 날씨의 핵심은 맑음 속 늦더위와 남부 일부 지역의 국지성 소나기입니다. 오늘의 주요 기상 특징. 중부지방 맑음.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구름 조금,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였습니다. 남부지방 소나기. 전남 내륙과 경남 일부 지역은 오후에 5에서 10mm 정도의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해상 기상. 남해 먼바다와 제주 해상은 바람이 강해졌고 물결이 2.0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었습니다. 동해 먼바다는 최대 3.0m까지 물결이 일었습니다. 내일 9월 25일 목요일 전망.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낮 기온은 은불보다 더 올라 늦여름 같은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19도, 대전 18도, 대구 19도, 광주 19도, 부산 21도. 낮 기온 서울 29도, 대전 29도, 대구 31도, 광주 30도, 부산 28도로 특히 영남 내륙은 체감온도가 32도 안팎까지 올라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주 중반 및 주 후반 더위. 주 중반 주 후반 9월 26일, 27일. 26일 금요일. 서쪽 지역부터 구름이 많아지고 오후에 전라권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40mm. 27일 토요일. 전국적으로 비가 내립니다. 충청 남부와 전북, 경북 내륙은 최대 30에서 60mm의 집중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주말 9월 28일 일요일. 비는 새벽까지 이어지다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23도, 대전 24도, 대구 25도, 부산 25도로 크게 낮아져 선선해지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 9월 29일에서 10월 1일.
29일 월요일 전국 맑음. 아침 서울 15도, 대구 16도, 낮 서울 26도, 대구 27도, 일교차 10도 이상. 30일 토요일 중부지방 구름 많음, 남부지방 맑음, 아침 14도, 낮 25도. 10월 1일 수요일 전국 대체로 맑고 가을 날씨 본격화. 아침 기온 12에서 15도, 낮 기온 23에서 26도. 10월 초 전망, 10월 2일에서 3일. 2일 목요일 북서쪽 기압골 영향으로 수도권 충청 지역에 비가 내릴 가능성. 3일 금요일 전국 맑음, 아침 12에서 15도, 낮 23에서 25도로 완연한 가을 날씨. 지역별 상세 전망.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오늘 맑음, 낮 28도, 26에서 27일 비, 이후 선선해집니다. 29일부터 맑고 일교차 크짐. 강원도, 영서, 맑고 일교차 큼. 영동, 주말까지 비 가능. 산지 아침 기온 10도 이하. 충청도, 오늘 대전 낮 29도, 27일 집중호우 30에서 60mm 예상. 이후 기온 하락, 가을 날씨. 전라도, 오늘 전남 내륙 소나기. 26일부터 본격 비 시작. 28일 이후 맑고 서늘. 경상도, 대구 낮 30도, 체감 더위. 27일 비 강하게. 28일부터 선선한 가을 날씨. 제주도, 오늘 구름 많고 낮 28도, 26에서 27일 강한 비, 최대 80mm. 해상 풍랑 강풍 주의. 생활 기상정보, 건강관리, 큰 일교차로 감기, 기관지 질환 주의. 농업, 주말 비 대비 논밭 배수로 미리 점검. 바다, 주말 제주 남해 해상 풍랑, 조업과 여객선 운항 신중. 여행 및 야외 활동. 이번 주말 비 피해 대비 다음 주 초 맑은 날씨 활용. 종합 기상 포인트. 9월 24일 현재 전국 대체로 맑음, 남부 일부 지역 소나기. 25일 늦여름 더위 재등장. 26일과 7일 전국 가을비. 충청, 호남, 경북 내륙 집중호우 주의. 28일 이후 기온 내려가며 완연한 가을. 10월 초 맑은 날 많아 일교차 커 건강관리 필요.
재난특보 한반도. 가을비가 아니라 재앙이 다가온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소식은 단순한 가을비 예보가 아닙니다. 오늘과 내일 우리나라 전역은 마치 폭격처럼 쏟아지는 집중호우와 태풍급 돌풍에 휘말리게 될 것입니다. 전국으로 확산되는 비구름, 피할 곳 없다. 오늘 오전부터 시작된 비는 시간이 갈수록 세력을 확장하며 전국을 뒤덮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내일 오전쯤 비가 잠시 잦아드는 듯 보이겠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충청과 남부지방은 내일 오후까지도 오락가락 이어지며 곳곳에서 급류처럼 쏟아지는 폭우가 예고돼 있습니다. 특히 오늘 오후부터 저녁 사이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 집중호우의 1차 파도가 몰아치겠고, 밤이 깊어질수록 그 폭우대는 충청, 호남, 영남 등 남부로 밀려내려오며 2차 습격을 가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순식간에 하천이 넘치고 도심도로가 바다로 변하는 광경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시간당 50mm, 도시가 잠기는 속도. 기상청은 이번 비의 강도를 시간당 20에서 30mm, 일부 서쪽 지역은 50mm에 달하는 괴물급 집중호우로 예측했습니다. 이는 곧 단 1시간 만에 도로가 물에 잠기고 지하차도가 순식간에 물길로 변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경기 북부, 충남 서해안, 호남 지역은 100mm 이상의 기록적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서울, 충남 내륙, 강원 내륙에도 80mm 안팎의 물폭탄이 예고돼 있습니다. 도로 침수, 산사태, 교량 붕괴, 전력 공급 차질 등 도시 인프라 전체가 마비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폭우 플러스 돌풍, 복합재난 경고. 이번 상황은 단순히 비만이 아닙니다. 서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태풍급 강풍이 동반되며 건물 유리창 파손, 가로수 전도, 송전선 끊김 등의 2차 피해가 우려됩니다. 해상에서는 파고가 최대 3.5m까지 치솟으며 어선 전복, 항만시설 붕괴, 연안 침수 피해도 예상됩니다. 결국 이번 기상은 집중호우, 강풍, 고파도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복합 재난 시나리오에 가깝습니다. 기온과 체감 날씨. 현재 기온은 서울 20.4도, 장원 21.7도로 비교적 선선하지만 낮에는 서울 25도, 광주 30도, 대구 28도까지 오르며 습도와 더해져 숨막히는 답답한 체감을 줄 것입니다. 폭우와 함께 번갈아 찾아오는 무더위와 습기, 바람은 시민들의 체력을 크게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주말엔 또 한 번 재앙. 더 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번 비가 그치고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가더라도 이번 주 일요일에는 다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즉 오늘부터 일요일까지는 사실상 한반도 전역이 재난 모드로 들어간다고 보셔야 합니다. 긴급 행동 지침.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고 지하차도 하천 주변 접근 금지. 침수 위험 지역 주민은 즉시 대피 준비. 어선, 선박은 안전한 항구로 피항. 강풍 대비해 창문 보강, 옥외 간판 및 시설물 철저히 고정. 최신 기상정보 수시 확인. 재난속보, 한반도 전역 가을비 아닌 물폭탄 재앙 몰려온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과 내일 그리고 주말까지 이어질 날씨는 결코 평범한 비가 아닙니다. 한반도 전체가 폭우, 강풍, 해일에 동시에 노출되며 일상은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지역별 상세 재난경고를 전해드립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오늘 오후부터 저녁 사이 수도권은 첫 번째 집중호우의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시간당 50mm의 폭우, 도심도로는 순식간에 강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강변북로, 올림픽 등등 한강변도로는 침수 차단 가능성, 퇴근길 대혼잡 경고, 강풍경보, 고층 건물 유리창 파손, 간판 추락, 아파트 외벽 낙하물 위험, 지하철 역사 유입수 경고, 일부 구간 운행 중단 가능. 서울시민 여러분, 불필요한 외출은 금물이며 고지대 안전시설로 이동하시길 강력히 권고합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충청권은 2차 습격을 맞습니다. 충남 서해안 최대 100mm 이상 폭우, 하천 범람, 저지대 침수 심각. 농촌 지역, 논밭과 비닐하우스가 한순간에 침수될 가능성. 산사태 위험, 충북 산간마을과 도로는 고립 가능성. 돌풍, 전신주 파손, 정전사태 현실화 가능성. 충청권 주민 여러분, 내일 아침까지 괜찮다는 안일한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 밤부터 이미 위험은 시작됩니다. 호남권, 광주, 전남, 전북. 이번 사태에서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되는 곳 중 하나가 호남권입니다. 전북, 전남 최대 150mm 폭우, 소양강댐 방류 시 수해 가속.
남해안 폭풍 해일, 항구 침수, 방파제 붕괴, 어선 전복 경고. 광주 전주 도심, 빗물 펌프장 한계치 돌파 시 대규모 침수 사태. 교통 두절, 호남고속철 일부 구간 운행 불가 가능. 호남 주민 여러분, 지금 당장 비상대피소 위치를 확인하시고 저지대 거주민은 미리 이동을 준비하십시오. 영남권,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남부지방은 내일 오전부터 본격적인 폭우 영향권에 들어갑니다. 부산, 울산 해안, 파도 3.5m 이상 치솟으며 항만 마비 가능. 대구, 경북 내륙, 단기간 80mm 폭우, 지하차도 침수, 주택 침수 예상. 산지, 산사태 위험 극심, 국도 차단 가능. 원전 안전 문제, 고리월성 원전 주변 폭우 해일 동시 발생 시 이중 위험 가능. 영남 주민 여러분, 도시라 안전하다는 착각을 버리십시오. 도심일수록 침수 피해는 더 치명적입니다. 강원권. 강원은 비와 함께 산악 돌풍이라는 추가 재난이 겹칩니다. 내륙 산지, 최대 80mm 폭우, 급경사지 산사태 위험. 강풍경보, 초속 20m 이상, 산악 케이블카 야영객 안전 위협. 동해선 고속도로, 낙석과 토사 유입으로 교통마비 가능. 강원 주민 여러분, 특히 산간 지역에 계신 분들은 야간 외출을 삼가고 계곡이나 산사태 취약지대는 즉시 대피하십시오.
제주도. 제주는 이번에도 해상 해안 이중재앙이 예상됩니다. 해상, 파고 3.5m 이상, 여객선 항공편 대규모 결항 가능. 산간, 시간당 50mm 국지성 호우, 오름 계곡 고립 가능. 돌풍, 야자수 간판 전도, 해안가 차량 전복 위험. 제주 관광객 여러분, 여행 일정을 강행하지 마시고 즉시 숙소 내 대피소 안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강릉, 속초, 포항 일대. 동해안은 비와 더불어 폭풍 해일 위험이 공존합니다. 해수면 상승 플러스 집중호우, 방파제 붕괴, 연안 마을 침수 가능. 항만시설 붕괴, 그래서 물류대란 현실화. 바람 플러스 폭우, 어선 100척 이상 대피 필요. 동해안 주민 여러분, 방파제 해안도로 접근은 생명을 건 모험입니다. 결론, 한반도 72시간의 재앙 시나리오. 오늘부터 시작된 비는 내일 남부로 옮겨가고 주말 일요일에는 또다시 전국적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이는 단순한 날씨 변동이 아니라 한반도 전체가 물의 감옥에 갇히는 72시간이 될 것입니다. 행동 지침, 반드시 숙지. 불필요한 외출 금지, 특히 야간 이동 절대 삼가. 저지대 하천 지하차도 접근 금지. 고지대 대피소 위치 사전 확인. 어선 및 선박 즉시 안전항구로 피항. 손전등, 비상식량, 휴대용 라디오 준비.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한반도는 가을비가 아닌 자연의 전만 공격에 놓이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각자의 생존 본능을 발휘해야 할 시간입니다. 대비하지 않는다면 일상의 모든 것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